선생님 혹시 제가 영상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 선생님 요거를 봐주시고 이게 신에서 진짜 재수가 없어서 운, 운이 안 좋아서 생기는 일인지 아니면 그냥 우연찮게 일어난 해프닝인지 요거를 좀 한번 봐주세요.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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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응. 그러게.
네.
응. 뭔데?
요겁니다. 재수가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우연인지 재수가 없는 건지.
재수 온 붙었네, 이거는.
어, 아, 그냥.
예, 진짜 재수 온 붙은 거다. 조심성이 없네. 어.
<laughs>
어. 지가 지 자신을 너무 몰랐구만.
네, 이런 거는 저 혼낼 분들은 혼내주셔도 돼요.
그렇지. 물, 물가에서 이런 장난하면 죽는다. 에이, 죽어봐야 저승 맛을 알지. 에이, 이걸 갖다가, 어, 하루 일진에, 어, 급살 맞는다 하는 게다.
네. 네. 급살.
음. 벼락이 떨어진단 말이다.
이거는 신의 영역이죠.
어. 이거는 운세지. 오늘 하루 일진의 운세지.
운세.
어, 금방의 영상은 분명히 요거는, 어, 급살 운에 해당하는 거.
음. 네. 음.
아까 물에 빠진 거는 조심성이 없어가 지 자신을 너무 몰라가 지 몸무게가 몇 킬로인데 당연히 줄이 떨어지지. 그렇네.
선생님, 급살 맞는다는 게 뭐예요?
급살이 옛날에나 지금이나 급살이라는 거는, 어, 생각지도 않하게 일이 뭐 내가 힐을 높은 거 신어가 당연히 중심을 못 잡아가 그런 거는 일진도 운도 아니에요.
네. 그냥 지 탓이에요?
아닌데 어, 지 탓이지. 조심성 없는 지 탓인데 운동화를 신고 아주 편안하게 갔는데 위에서 하불이 떨어지는 거는 그게 급살이라.
네.
몇 월달 며칠 날에 어?
네.
원행 뭐 여행 가지 마라.
네.
어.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할 때가 있어요. 나 여행 가려고 하는데 그날 날 잡아놨는데요. 비행기 티켓 끊어놨는데요.
그러면 가, 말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가면 뒤진다.
응, 가면 뒤진다가 아니고 가면 개피 본다 완전히. 그래 갔다.
어, 아, 막 뒤진다는 아니고.
어, 공항에서부터 여권 이자 묻고 돈 이자 묻고 지갑 이자 묻고 결국은 못 갖고 결국은 못 갖고 가지 말라 그랬잖아 무당이.
아이고. 재수 엄청 다니네요. 네.
어, 그 하루 일진에 손재수가 들고 가서는 안 되는 날이었다.
음.
또 이런 예도 있어요. 멀쩡하게 여행을 갔는데 가갖고 이 무당이 가지 말라 그랬어. 먼 길 가지 말라, 여행 가지 말라 했는데 갔다가 병을 얻어가 왔는 거야.
네.
어, 그래서 병이 걸릴 걸 알고 가지 말라 그랬는 거야.
음.
분명히 안 좋은 일이 벌어질 것을 알기 때문에 가지 말라고 했다. 근데 가가 어? 피통사고 온 거야. 말라리아 걸리가.
음.
어, 와서 아주 여행을 하도 뭐하고 병원에 주사 맞다 세월다 가고 그것도 안 나서가 한국까지 와가 그래갖고 한국에서 나수고 그게 무슨 여행이고 개피도 한 거지.
네. 말 안 듣고 돈 버리고 시간 버리고 몸 버리고 그냥 인생을 버렸네요.
돈 버리고. 그렇지 그렇지. 어, 인생을 버리는 게 아니고 아주 망쳤지.
말 안 듣고. 네. 네.
즐거운 시간을.
재수가 정말 저도 온 붙은 날이 있어요.
어, 이십사 시간 중에서 오전에 재수 온 붙은 날이 있고 오후에 재수 온 붙는 날이 있고 있지.
뭐 하는 일마다 안 돼요. 네. 네. 그것까지 할 수 있어요?
어, 하루를 있어 봐봐.
아.
오전에 그게 우리가 말하는 자시, 축시, 뭐 인시하듯이 그 시간이 다 있다고.
네.
어, 삼 일 재수 없을 때도 있고 하루 재수 없을 때도 있고 오전에 재수 없을 때도 있고.
네.
다른 걸로 상담을 하다 보니 어? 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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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려 하네. 그날은 하지 마. 하려면 오후에 해. 그러면은 괜찮다. 근데 구태여 잊어버리거나 에이 뭘 그럴까 해서 오전에 했는데 불이 났다든지, 어 예를 들어서 뭐 택시가 가다가 섰다든지, 어 아니면 가다 차가 막 발등이 좀 빠져본다든지, 어 여하튼 어 그 일이 성사되지 않아.
음. 네. 네. 네.
그 시간은.
음. 대한민국 무속에 대한 반문을 한번 제가 한번 던질게요.
응, 응,
음력 삼월이었나? 양력 삼월에, 삼월쯤에 제가 사고수가 있다고 말을 한번 들은 적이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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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누군가한테, 어떤 선생님한테. 그래서 사고가 나지 않았어요. 이거는 어떻게 설명이 되는 거죠?
아, 어쩌면 의식적으로 어, 감독님이 생각을 해가 그날 안 움직였거나 그 장소를 안 갔거나, 음, 감독님은 잊어버렸다고 생각하고 내 생각은 그거를 생각 안 했다고 감독님은 생각할지 모르지만 감독님 자아는 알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네. 네. 네.
어, 차를 몰고 안 나갔거나 아니면은 조상님이 도와가 사무실만 일, 일을 하게 조화를 만들었거나.
네. 네. 음. 이게 신의 조어인가요?
그렇지. 조상이 좋아요, 신이 좋아라고 보지. 살려야 되니까. 오늘 이 시간에 나가면 니는 교통사고 나가 달고못이 딱 부러져 보는데, 그래 안 내보내고 이상하게 대표님이 감독님 나가지 말고 요거 해놔놓고 나가세요 했기 때문에 그 시간을 피한 거야.
네. 네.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신의 조어가 이거군요.
그렇지. 그 인간은 그걸 모른다 했겠네. 지잘나가 하는 줄 아는데 조상이 오늘 가만히 위에서 이래 내다보니까 요놈이 우리 후손이 동쪽으로 가면은 몰매 맞게 생겼으니 어?
음. 네. 네.
가만 보니까 서쪽에다가 기쁜 일을 소식을 전해줘.
네.
누군가가 전화와가 어? 아이고 김 사장, 우리 여기 지금 개업을 하는데 일로 오시.